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TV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습니다. 저번 주에 대비해서 또 주식시장에 큰 일은 별로 없었고요. 지금 이제 4월이 시작됐죠. 4월이 시작되고 나서 좀 4월은 또 이제 전통적인 강세의 달 아니겠습니까? 뭐 다 대부분 아시겠지만. 그래서 저도 이제 조금 공격적인 배팅을 해볼 계획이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FNGU라는 이제 ETF를 이제 신규 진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FNGU라는 거를 신규 진입했는데, 지금 천천히 지금 매집을 해볼 계획이에요. 이게 한 주에 이제 한 10만원, 13만원 정도 하는데 조금 비싸죠. 100불짜리인데, 요 FNGU가 왜 제가 진입을 했는지 좀 알려드리고, 코인 시장의 상황이라던가 뭐 그런 것도 좀 알려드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TQ, SOXL, CF 요 세 개를 이제 주력으로 투자하는 투자자죠. 그리고 뭐 저는 채권이라든지 뭐 배당주라든지 뭐 이런 거는 안 하고요. 저는 이제 남자답게 레버리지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상남자죠. 그 상황인데 지금 최근에 이제 중국 모멘텀이 별로 좋지 않죠. 그래서 중국은 투자를 별로 안 하고 있고, 지금 TQ와 SOXL 위주로 지금 투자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FNGU라는 거를 또 새로 들어갔는데요. 왜 이거를 들어갔냐? 최근에 보면은 이제 나스닥의 상승이라는 게 사실은 빅테크와 이제 반도체가 상당히 수급이 좋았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최근에는 반도체가 되게 많이 오르다가 최근에는 반도체 추세가 살짝은 좀 꺾이는 모습이 살짝은 보였어요. 그게 어떻게 알 수가 있냐? 보면은 요거는 이제 TradingView인데 여기서 TQ랑 SOXL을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요게 이제 TQ 대비 SOXL이 얼마나 잘 갔냐를 보는 건데, 이때가 이제 SOXL의 전성기죠. SOXL의 전성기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엄청나게 이제 SOXL이 잘 가다가 살짝 거꾸로지다가 다시 또 잘 갔어요. 그러고 나서 이 엄청난 횡보 박스 채널에 지금 있습니다. 근데 이 추세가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 RSI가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SOXL의 모멘텀이 점점 빠지고 있는 게 좀 보입니다. 그러면서 TQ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나스닥 100 중에서도 빅테크 위주로 상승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FNGU 같은 경우에는 빅테크를 위주로 이제 들고 있는 어떤 ETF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FANG가 지금 모멘텀이 가장 좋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FANG가 여기서부터 이제 엄청난 모멘텀이 나오면서 이제 잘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미 200일 이평선 위에 아득해 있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제가 근데 FANG를 뭐 계속 막 죽을 때까지 들고 있겠다 이런 건 아니고, 이건 ETN이래 가지고 장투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장투하기 좀 그렇고 단기 매매로 제가 들고 있을 계획이고, 모멘텀 빠지면 바로 튈 예정이에요. 익절할 예정이니까 FANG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불즈랑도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불즈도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불즈가 좀 더 힘이 약하죠. 딱 봐도 좀 별로 안 올라가죠. 그 이유는 얘가 불즈가 반도체가 은근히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불즈가 이제 좀 더 종목 수가 많은데 FANG는 10개밖에 딱 안 되거든요. 10개로 좀 깔끔한데, 근데 뭐 스노우플레이크인가? 뭐 스노우블레이크인가 뭐 그런 종목 빼고는 거의 다 뭐 다 알고 있는 기업들 많이 들고 있더라고요, FANG가. 그래서 불즈는 그에 비해서 뭐 약간 반도체가 좀 더 많이 들어있는데, 제가 말했잖아요. 반도체 요즘 모멘텀이 예전 같지 않다고. 그래가지고 물론 TQ보단 잘 갔는데 FANG보다 잘 갈지는 잘 모르겠다. 저는 이제 반도체가 좀 약간 거품이 좀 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FANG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여러 가지 좀 실험을 좀 했었는데, FANG와 TQ의 어떤 요거는 비교 차트예요. FANG가 얼마나 잘 갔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엄청난 시세가 분출된 걸 볼 수가 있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TQ 대비 FANG가 잘 갔다는 거는 이런 거잖아요. FANGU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빅테크인 거고, TQ 같은 경우는 빅테크와 나머지 그 주식까지 다 합친 거잖아요. 그러니까 FANG가 더 잘 갔다는 것도 뭐냐, 나스닥 잡주들보다 빅테크 쪽으로 돈이 몰렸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지금 원래 이게 또 반등장에서는 대형주부터 먼저 움직이는 경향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개잡주 같은 경우에 좀 늦게 따라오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FANG가 또 초반엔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FANG랑 불즈를 비교를 해보는 건데, 요거는 뭐 사실 비교할 것도 없습니다. 불즈가 이제 상장된 이래로 계속 FANG가 불즈를 이겨왔어요. 단 한 차례도 이 추세가 변한 적이 없다. 이건 뭐냐? 불즈는 항상 FANG에게 언더퍼폼 해왔다. 근데 굳이 불즈를 투자할 이유가 있을까요? 불즈는 항상 FANG에게 졌는데, 길게 보면. 그래서 요것도 조금 불즈가 조금 별로라고 생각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FANG랑 SOXL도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요때가 이제 팍 내려갔잖아요. 여기서 이제 크게 박스권인데, 요때가 이제 반도체가 엄청 잘 나갈 때예요. 반도체 잘 나가면서 요때가 이제 SOXL의 전성기인데, 지금 보면은 어떻게 됐죠? 조금 상승하고 있죠. 이제 빅테크 쪽으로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FANG가 괜찮아 보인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제가 봤을 때는 FANG를 계속 좀 모아볼 예정이다, 이런 관점이고요. 근데 이거는 모멘텀 투자이기 때문에 모멘텀은 손절이 필수입니다. 모멘텀 투자는 손절이 필수이기 때문에 뭐 추세가 깨지면 바로 튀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리스크가 있다는 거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노잼 횡보장이죠. 노잼 횡보장이 계속되고 있고, 뭐 딱히 뭐 이렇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계속 횡보하고 있고, 이더도 마찬가지죠. 이더도 뭐 그냥 횡보하고 있고, 근데 살짝 보면은 alt 쪽으로 조금 수급이 몰리는 게 조금 보이는 게 뭐냐면, 아주 살짝인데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여기서 이제 dominance가 더 이상 못 올라가고 이제 횡보를 시작했는데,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점점 이제 약간 이제 빠질 때는 빠져서 그런지 슬쩍 올라오는 느낌 있죠. 살짝 RSI 바닥 찍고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alt 쪽으로 약간 수급이 좀 몰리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이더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 별 볼일 없죠. 그냥 횡보 중인데, 그럼 제 생각에는 이더는 좀 당분간 좀 더 횡보하지 않을까. 주봉으로 보시면 이건 뭐 거의 무한 횡보 수준이죠. 그래서 이더는 아직 수급이 들어오려면 좀 오래 걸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근데 이제 도지가 많이 올랐어요. 도지가 보면은 여기 엄청난 dominance 상승 보이죠? 어제 폭등이 나왔는데, 그 이유가 이제 뭐 일론 머스크가 또 좀 입을 좀 털었어요. 그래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이제 그 뭐 트위터에다가 시바견 뭐 사진 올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지금 도지가 지금 제가 봤을 땐 대장주가 된 것 같아요. 거래대금 1등 찍었죠. 그리고 이제 솔라 좀 뒤지고 있고, 이제 아이콘이 지금 현재 대장주인데 아이콘 제로엑스 요 두 개가 대장주거든요. 근데 이제 도지가 이제 좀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저는 좀 도지를 좀 들고 있는 상태였는데, 보면 이제 도지 있죠. 도지를 제가 지금 들고 있는데, 도지 차트 한번 보면은 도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때가 이제 트위터 빔인데, 트위터 빔 때 왕창 오르고 이제 설거지 파동 나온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제가 계속 분할로 좀 주웠거든요. 평당 95인데 여기서 이제 한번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좀 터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가면 제가 볼 때 한 200원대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근데 이거보다 더 가긴 힘들 것 같고 좀 조금 더 빠지지 않을까, 그래서 크게 삼각수렴을 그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적절한 모멘텀이 빠질 때는 좀 더 튀고 이런 걸 좀 주의해야 될 것 같다. 네, 따라 붙지 마시고요. 저는 뭐 워낙 저점에서 잡았기 때문에 좀 더 홀딩을 할 거고, 어제 조금 팔았습니다. 어제 1차 물량을 좀 팔았고, 그래서 계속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이고, 그래서 지금 FNGU를 왜 사게 됐는지 이런 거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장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계속 프리장에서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나스닥이 모멘텀이 아주 좋아요. 그 이유는 이제 아주 당연한 거지만 작년에 아주 나스닥이 개박살이 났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진짜 오랫동안 이제 하락장이었잖아요. 진짜 오랫동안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을 드디어 뚫었잖아요. 뚫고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강세장이 시작됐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바닥은 이미 찍었다. 바닥은 이미 찍었기 때문에 여기 이제 10월 요때가 이제 저점이었고, 여기서 이제 강세장이 시작됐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buy and hold 전략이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추세를 보고 판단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200일 평선 올라오면서 요 추세도 계속 이어질 거로 봅니다. 그래서 나스닥 종합지수도 한번 보시면 제가 그려놓은 차트 그대로 가고 있죠. 제가 요거 그려놨잖아요. N자 파동. 요 bull flag 패턴 그대로 가고 있고, 뭐 여기서 뭐 추세가 이게 다시 꺾인다 뭐 이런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4월까지 쭉 올라갈 것이다. 이런 관점입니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파동을 볼 때도 보면은 힘의 크기를 봐야 되는데 힘 자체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근데 나스닥 종합지수는 한 여기까지밖에 못 갔는데 나스닥 100 지수는 더 갔죠. 나스닥 100 지수는 여기를 뚫어봤잖아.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빅테크가 더 잘 가고 있다. 그럼 우린 모멘텀 따라가야죠. 그래서 단기 투자는 모멘텀을 따라가는 게 좋고, 장기 투자는 평균 회귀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평균 회귀는 뭐냐면, 이거 좀 또 설명을 드리면, 장기 추세 같은 경우에는 장기 추세는 평균 회귀를 이용하는 게 좋아요. 평균 회귀. 평균 회귀가 뭐냐? 잘 못 갔던 애들이 나중에 이제 평균으로 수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우 같은 경우가 있었고, 다우랑 S&P, S&P가 있었고, 나스닥 있었고, 코인이 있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빠졌던 게 뭐예요? 코인이 제일 많이 빠졌잖아요. 코인 제일 많이 빠졌고, 이게 진짜 뭐 말도 안 되게 빠졌고, 그 다음은 못 빠졌어요. 나스닥 빠졌죠. 그 다우랑 S&P는 별로 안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반등 나올 때 어땠죠? 평균 회귀에 따라서 코인이 제일 많이 올랐죠. 코인이 제일 많이 오르고, 그 다음 나스닥 오르고, S&P 뭐 조금 오르고, 다우도 조금 오르고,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코인이 많이 오른 이유가 뭐 코인이 뭐 위대해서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많이 빠졌기 때문에 평균 회귀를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봐야 되고, 나스닥도 S&P나 다우에 비해서 힘이 세죠. 올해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게 이제 평균 회귀의 관점이라면, 모멘텀이라는 게 또 있어요. 모멘텀. 모멘텀. 모멘텀은 뭐냐? 단기 수급을 보는 겁니다. 단기 수급. 단기적으로 뭐가 제일 많이 올랐나. 그래서 이제 간 놈이 더 간다. 약간 이런 거죠. 에코프로 이런 거 있잖아요. 에코프로 같은 게 이게 진짜 거의 최근에 이제 국장 대장주였잖아요. 이거 왜 잘 갔어요? 간놈이니까. 간놈이 또 간다. 약간 그런 거죠. 그래서 모멘텀 같은 경우는 단기로 보셔야 돼요. 단기로. 단기로 보고 추세가 깨졌다 이러면은 추세가 깨지는 순간 바로 손절이 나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거 모멘텀이 평균 회귀가 되면서 다 쳐맞아요. 이 하락을 다 쳐맞으면 이거 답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모멘텀은 반드시 손절을 해야 된다. 손절 또는 익절. 그래서 매도를 잘해야 되는 전략이죠. 그래서 어떤 게 더 낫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멘텀도 하고 평균회귀 전략도 쓰거든요. 평균회귀 전략도 쓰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평균회귀 같은 거는 가치 투자 느낌이죠. 가치 투자. 가치 투자랑도 좀 관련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싼 놈 쌀 때 사서 평균 되면 팔자. 모멘텀은 좀 비싸게 사더라도 더 비싸게 팔자. 약간 이런 거죠. 결론적으로 이거 모든 거는 저는 이제 차트를 어느 정도는 볼 줄 알아야 된다. 이런 관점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추세는 뭐 상당히 좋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TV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